오른쪽 그림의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씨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, 각 A가 삼십 도일 때 엑스, 와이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에이씨의 길이가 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각 A가 삼십 도라고 그랬죠? 엑스, 와이의 값을 한번 구해봅시다. 어, 먼저 이 삼각형에서 사인과 사인과 코사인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죠? 어, 먼저 사인은 사인 삼십 도는 어떻게 되죠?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죠. 이분의 일. 이 그림상에서 사인은 어떻게 되죠? 십분의 y가 되죠. 그래서 이분의 일은 십분의 y. 가위표로 곱해주면 되겠죠? 가위표로 곱해주면 어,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이와이는 십, y는 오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코사인을 알아볼까요? 코사인, 코사인 삼십 도. 이렇게 이 그림상에서 코사인은 코사인 삼십 도는 십분의 x죠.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. 십분의 x는 이분의 루트 삼. 역시 가위표로 곱해주면 이엑스는 십 루트 삼, x는 오 루트 삼 되겠네요. 어, 다른 풀이를 한번 알아봅시다. 지금 구십 도, 세 각의 크기가 삼십 도, 육십 도, 구십 도인 경우 먼저 길이의 비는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구십 도에 해당하는 게 이고 그 다음에 삼십 도에 해당하는 게 일이고 육십 도에 해당하는 게 루트 삼이죠. 그럼 이 대 일 대 루트 삼의 길이의 비는 먼저 어, 가장 긴 변이 이에 해당하는 게 십이죠. 그러니까 십으로 해당하면 십 대 오 대 오 루트 삼이 되겠죠. 그리고 십 대 오 대 오 루트 삼은 십 대 y 대 x죠. 그래서 x는, 어, x는 오 루트 삼이 되고 y는 오가 되겠죠. 그래서 xy 값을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.